아, 일어나기 싫다. 라보 안녕. 음, 안녕. 바이바이. 출근. 어. 바이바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아,
카메라는 누구 건가요?
오빠 거요. 저희는 지금 마트에 왔습니다. 아니, 문구유통에 왔습니다.
뭔가요, 또.
<laughs> 문구를 사가지고 갈 예정입니다. 민주를 소개해요. <laughs> 안녕.
그, 그, 마스크 썼으니까 괜찮아.
<laughs>
이 다리만 봐도 싫어.
아니야.
이십사 시간 찍는다고 그렇게 입고 온 거야?
그럼 구두도 신었다규.
아, 아.
<laughs>
으험.
근데 뭐 사러 왔어? 카드 가져왔지?
응.
시민단체 엔피오 민주의 하루.
매일 했어요.
<laughs> 우와, 예쁘다. <laughs> 그래서 뭐를 산다는 거죠? 학용품?
어, 노트, 필통 이런 거.
필통? 어르신들 취향에 필통을 찾아라. <laughs> 이거 어때요? 이거. 이거 핫한데 요즘. 어머. 이거 어때요?
아, 오호.
<laughs> 양면이 바뀌는 거.
이런 건 어때요? 이거 옛날에 이렇게 뭐 누르면 비밀번호 잠기는 것 같은데.
<laughs> 어, 이런 거 너무 귀엽다.
아, 뭐가 더. 이거잖아. 이런 거 해드릴까?
어, 그거 너무 귀엽다.
이걸로 다섯 개.
<laughs> 한 시간의 쇼핑을 마쳤습니다. 케이크인 줄. <laughs> 마스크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짜라라라라. 가세요. 어제 다이소 가서 우리 멍멍이들 옷 샀어요.
<laughs> 귀여워. 다이소템 멍멍이 옷. <laughs>
중요한 거는 안 입혀도 환불하고 교환이 아예 안 된대요.
아, 진짜?
어.
사는 순간 끝이야?
어.
아, 근데 따뜻하겠다.
그치, 귀엽지.
너무 귀엽다.
핑크색은 여자아이 거, 초록색은 남자 애기들 거. <laughs>
<laughs> 귀여워. 저희는 밥 먹으러 갑니다.
문이 닫힙니다.
뭐 먹는댔지?
싸움의 고수요.
싸움의 고수, 싸움의 고수, 싸움의 고수를 먹어요. <laughs>
네.
자꾸 여기 화면 보게 돼.
일 층입니다.
아우, 추워, 추워, 추워.
어, 난
오, 가격 괜찮다. 가격 진짜 괜찮다.
이거 보쌈.
와우. 저는 일 인 보쌈을 시켰는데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. 오천구백 원. 그리고 삼겹살 삼천 원을 추가했습니다. 민주는
불족발.
불족발이래요. 어, 너는 깨 없다.
괜찮아.
<laughs> 깨가 없어요. 난 있는데 이것도 까먹으신 것 같은데. 저기요, 삼겹살 먹어봐.
난 버섯 먹고 싶은데.
음! 진짜 맛있죠? 음! 불에 구운 맛이다. 음, 대박이다. 음, 고추 매울까? 엄청 맵네. 날씨가 미쳤어요. 너무 추워요. 아... 지금 열두 시 반. 한 시부터 프로그램 있어서 빨리 준비해야 돼요. 제가 아직 카메라를 다룰 줄 몰라서 색깔이 엄청 하얘요. 홍삼을 먹고 <laughs> 일을 시작하겠습니다.
우와.
<laughs> 홍삼 한 잔에.
전 홍삼 안 좋아해요.
그럼 이제 일을 하러 가봅시다. 세팅해야 돼요.
네.
바쁘다 바빠!
다음 주? 네, 만약에 알바 있으면은 거기 여섯 시 시작이라. 검색어.
애들이 오는데 벌써 시끄러워요. 누가 제일 먼저 올까요? 민주였습니다. <laughs> 안녕.
어머.
아이쿠. 안녕. <laughs> 여기 서명해주고 들어가.
아, 이거 첫
네, 지각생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
아유, 지각생.
빨리 오세요. 네, 민주쌤이었네요. <laughs> 빨리 와, 빨리 들어와. <laughs>
그냥 막 버린다고. 그리고 우리나라의 병의
그거 파쇄기 종이는 종이류일까요? 일반 쓰레기일까요?
어떤 거?
파쇄기에 종이를 넣잖아요.
갈아버린.
어, 그 갈아버리는 그 종이들은 일반 쓰레기일까요?
자, 자, 우리가 종이와 종이팩이 다르다는 건 알죠?
아, 만토끼 할래.
자, 뜯어서 볼게요. 자, 보시는데 오리는 요령 알려줄게요. 세밀하게, 세밀하게 오리인 거예요. 자, 나머지는 안 기본적인 그림.
어? 이
아, 그래. 테마로도 돼요. 그 그림은 내 스스로 이거?
집에서요. 뭐 엄마가 키트 같은 거 가져와.
아?
귀엽죠.
붙이는 순간 안 떨어져요. 이렇게, 이렇게 단단하게 중심도.
음. 완성.
자, 다 됐으면 정리 한번 해볼게요.
토끼 얼굴이 다 가려져 버렸네.
혹시 여기 화장실은 어디?
<laughs> 경희야, 너 한 거 봐봐.
밖에 나가면
네?
너가 한 거 봐봐.
저요?
<laughs>
예? 술도 안 드시는 분이요?
아, 귀엽다.
아, 잘 그렸어요, 디자인부터.
찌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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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깍. 착한 사람한테만 보이는 초반은. <laughs>
기념 촬영하겠습니다. 우리
어, 가만히 있어.
나만 달라요?
이 교시 양말목으로 만들 겁니다.
첫 번째로 여기 동그란 원 안에 이 양말목 하나씩
끼워요?
다 집어 넣어주면 돼요. 네.
안 들어가요.
잘 넣으면 들어가요. 그래서 이 양쪽 길이가 대충 엇비슷하게 맞춰주면 돼요. 넣었을 때.
이렇게 다 끼워주면 됩니다. 왜, 왜?
왜요?
오, 어때요? 바구니 같나요? <laughs> 어, 저는 빈티지를 추구하기로 했습니다. 왜냐면 여기 구멍 나 있거든요. <laughs> 구멍이 났지만 어쩔 수 없어요. 자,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
뚝배기.
경희의 뚝배기래요. 어, 이거, 이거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
또아리 같은데 또아리?
제 것도 제 것도 제 것도.
했어? 그래.
늘려요.
길쭉길쭉. 길쭉한 거.
자,
뚝배기.
내게 제일 길어.
이거는 샘이니 거.
내가 제일 키 커.
이건 제 거고요. 이건 경희 거예요. 다들 어떻게, 아니 다 같은 재료고 다 같은 방법으로 했는데 왜 다 달라? <laughs>
응.
야, 이건 너무 귀엽다. 귀여워.
누르고 있.
<laughs> 아이, 귀여워. 경희야, 귀엽게 잘했다. <laughs> 두 개를 이어 붙인 건가?
네.
이거 봐요. 민주쌤이 이렇게 준다고 다 넣어놨습니다. 너무 귀엽잖아. <laughs> 으아, 귀여워.
약간 보틀 같은데, 이거 전용 보틀 같은데.
<laughs> 저는 제 자리에 이렇게 화장품을 넣었습니다. 짜잔! 우리는 슬라임을 해볼 거예요. 그 소리 안 당길 것 같아. 나 노란 애 해봐도 돼?
네, 좀 파랑이 할게요. 순간 이렇게 풀을 뻔했네.
<laughs> 얘를 빠치는 건가요? 어머, 얘 말캉말캉하다.
어머,
엥? 딱한데?
응?
아, 어, 위에 플라스틱이 있구나. 입수. 안녕.
저만, 전 플라스틱을 못 빼는데요.
이거 뭐야? 까꿍.
싸구려라 그런가? 어, 근데, 어, 들었어?
뭐 빨래 하시는 거 아니죠? <laughs> 퇴근합니다. 안녕. 귤 가격 봐요. 대박. 두 박스에 만 원이라니. 과자 파티. 초코덩어리입니다.
만 나오게.
퇴근. 너무 추워. 너무 추웠어요.
너의 삶을 살고 싶었던 것 같다. 어서 가자.
<laughs> 아니 진짜. 음.
웃지 좀 말고. 나리 생각이 맞는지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에이. 자네는 인으로서 그들을 살린 것이네.
그들이 살려면.
최소 연예인 아니냐 얘? 가식적이다. <laughs> 카메라 켜니까 갑자기
왜? <laughs>
냄새 맡아온갑다.
코트랑 친한 척함.
이거 어때? 이거 제가 그린 건데 어때요? <laughs> 이것도 제가 그린 거예요. <laughs> 제 방에는 이렇게 다 붙여놨어요. 저는 이제 공부를 할 겁니다. 준비하고 있는 자격증이 있어서 공부를 진짜 많이 미뤘어요. 제가 이렇게 계획을 했었는데 이날 계획을 짰거든요. 이때가 십일월 십일이에요. <laughs> 근데 공부를 이렇게 한 삼 일 하고 이제 여덟 시 돼가니까 여덟 시부터 딱 두 시간 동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. 저의 이불의 비밀을 알려드릴게요. 침낭이에요. <laughs> 잠버릇을 고치고 싶어서 요즘 침낭 속에서 자는데 진짜 최고예요. 너무 편해. 이불이 자다가 너무 많이 움직이니까 이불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날이 많거든요. 그래서 중간중간 깨는데 그런 게 없으니까 되게 푹 자는 것 같기는 해요. 어머, 왜 이래. 여러분, 저는 이제 잠을 자려고 합니다. 지금 시간이 열 시 반 정도 됐는데 일찍 자려고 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